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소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공감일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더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공감이라고 하는데요. 공감 센스, 공감 온도, 공감 훈련, 공감 능력, 공감 경영 등 아마 이런 단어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공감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소통하는 방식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역으로 이 말은 지금 이 시대의 조류가 개인주의, 자기중심주의, 이기적인 시대로 더 만연하게 자리 잡으면서 어쩌면 여러 부분에서 소통이 아닌 불통이 되어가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더 공감, 공감 외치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그럼 공감의 일반적인 뜻은 무엇일까요? 공감이란 상대방의 의견이나 주장에 대해서 그렇다고 느끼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동의하는 수준의 공감은 공감의 가장 낮은 단계, 제일 기본 단계라고 보고 더 깊이 있게 공감과 소통이 되려면 울림이 있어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나온 노래 중에 엄마와 엄마가 딸에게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보는데요. 엄마가 딸에게 들려주고 싶은 인생 이야기를 또 딸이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을 주고받는 노래입니다. 노래 구성이 세상의 엄마들과 딸들의 마음을 마치 대변하는 듯해서 당시 많은 청중들이 공감을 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들었던 패널 중에 한 사람이 귀로 듣고 그냥 남는 노래가 있고 귀로 듣고 머리에 남는 노래가 있다. 그런데 귀로 듣고 마음에 남는 노래가 있는데 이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 공감되기 때문이다. 지금 이 노래가 그런 울림이 된다. 사실 모든 노래가 울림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공감하게 되면 여운이 남고 울림을 가져다 주어서 치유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립된 존재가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며 살도록 관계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적 훈련은 절대 혼자서는 배울 수가 없고 공동체를 통해서 배우게 되며 그리고 그 배움이 우리를 훈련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가정 공동체를 통해서도 사랑과 이해의 관계적 훈련을 시키시지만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는 가정에서 배울 수 없는 더 큰 깊이와 넓이의 수용, 섬김의 관계를 배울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 시적 대안으로서 교회 공동체에 속해서 훈련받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소통과 울림이 점점 사라지는 이 시대 가운데 소통은 한다고 하지만 정작 공감의 부재로 인해서 소통되지 못할 때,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함께 어우러지고 연합하기 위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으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실 한 공동체에 오래 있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관계 가운데 때로는 참 용납하기가 힘들고 공감하기도 쉽지 않고 소통하기도 부담되는 지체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지나치고 싶고 어떨 때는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누군가 어떤 말도 안 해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살고 싶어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관계를 통해서 불편하고 힘든 마음, 상한 감정을 누군가가 제대로 공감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외롭지도 고독하지도 않을 텐데 우리 모두는 자신에 대한 충분한 이해, 충분한 공감을 얻기 바라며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때 힘을 얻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어려움을 이해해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가족, 이웃, 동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해주는 공감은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십칠 년 동안 아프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는 신앙은 물론이요, 건강한 사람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나이 앞에서는 조금씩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픈 아버지를 통해서 아픈 부모님을 두신 분들의 마음과 상황도 헤아릴 수 있게 되었고, 저 역시도 수술대에 직접 올라가서 수술이라는 것도 경험해 보니 또 제 몸이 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한계가 많다 보니 그분들의 고통과 아픈 사람들의 심정들을 참 공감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듯 내가 처한 상황을 통해서 타인의 마음과 상황을 헤아릴 수가 있고 도움은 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을 온전하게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공감, 인간적인 공감은 어느 정도 영역까지는 위안과 나눔, 힘이 될 수는 있지만 신령하고 온전한 공감은 하늘에서 위로부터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내 영혼의 완전한 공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채워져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수고와 슬픔을 제대로 정확하게 짚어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완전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절실한 부분을 다 아시며 우리의 필요를 다 헤아리시기 때문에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결핍과 목마름이 온전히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당위성, 절대적인 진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영원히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신 구원의 십자가 감격이 오늘 이 새벽에 더 풍성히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소통하셨고 어떻게 공감하셨는지 주님의 온전하신 공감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요, 온전히 경청하심으로 순종하시게 됩니다. 쉬운 성경으로 팔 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고난을 통해 순종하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십니다. 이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온전히 들으시며 경청하셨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참 신이시자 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굳이 하늘 보좌 버리시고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사시며 우리를 위해서 온몸으로 우리의 아픔, 상처, 외면, 슬픔, 고통에 대해서 전적 공감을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공감은 우리의 의견에 동의하는 수준의 공감도 아니요, 또 감정을 교류하고 생각을 교류하는 차원의 공감을 넘어섭니다. 십자가의 고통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감당하신 전적 공감이셨습니다. 죄로 인해 당한 모든 고통에서 자유케 되고 묶임과 억눌림에서 해방케 하시기 위해서 친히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찾아오신 사랑 그 자체이셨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이 죄로 인해서 치러야 할 고통 중에 최절정의 고통이었고 아픔 중에 최대의 클라이막스였습니다. 그러나 죄가 있는 인간을 대신하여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온몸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대신하여 직접 다 겪으신 주님의 전적 공감은 먼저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들으셨고 경청하셨기에 가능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통만큼은 피하고 싶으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함으로써 주님은 순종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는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야 하며 우리의 모든 자아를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중 수요일 저녁에 담임 목사님께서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만질 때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요? 너 지금 절망하고 있지? 너 고통과 너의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안다. 그러니 너의 그 아픔과 고통도 다 내게 맡기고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렴 하시며 그녀의 인생에 귀 기울여 주시며 상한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그 어떤 한 영혼이라도 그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의 자세가 그분의 경청하심과 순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자세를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내 인생에 직접 들어오셔서 내 모든 것에 귀 기울여 주시며 온전히 공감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고난도 굳이 겪으실 이유가 없으셨고 십자가도 굳이 지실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고 하시며 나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 필사적으로 다가오셔서 온몸으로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경청하셔서 순종하셨기에 그 주님을 우리가 끝까지 붙잡을 때 우리의 자아는 완전히 떨어지게 되고 주님만이 사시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십자가의 은혜가 보입니다. 그 사람의 지위와 직업과 환경과 상황과 관계없이 가난하고 병에 걸린 자도 그 어떤 아픈 자도 모두가 다 주님의 공감의 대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처럼 예수님 같이 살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끝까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죽음까지도 책임져 주신 예수님을 닮기 위해 삶에서 죄와 피 터지게 싸우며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온전한 경청이 될 때 순종도 가능합니다. 그래야 할 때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요, 부분적으로 순종을 하는 것도 협소한 순종, 작은 순종, 좁은 순종으로 불순종이 될 수 있습니다. 순종 잘하다가도 하다가도 끝까지 가지 못하는 순종도 지속적이지 못한 순종, 균형 잡히지 못한 순종으로 불순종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나를 위해서만 나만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앞선 이기적인 순종도 불순종의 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경청해서 십자가로 온몸으로 순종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번 고난주간 특기를 통해 더 철저히 낮아지고 자신을 비워 주님으로 충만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눈물로 영혼을 사랑하시며 우리 인생을 공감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표현, 포함해서 성경은 예수님의 우시는 장면을 몇 차례 기록해 놓습니다. 분명 죽은 자도 살리셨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며 모든 상황의 결론이 어떻게 되시는지를 다 아시지만, 전지전능하시지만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신적 능력, 기적과 이적에만 포커스를 맞추지 않습니다. 영혼을 향한 진정한 눈물을 흘리셨다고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향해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작은 일 번으로 첫째, 영혼을 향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를 주님께서는 살리셨습니다. 너무 잘 아시는 본문이지요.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사랑하는 나사로가 중병에 걸려 죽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나사로를 살리실 것도 다 내다보고 계셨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를 향한 진정한 사랑의 눈물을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 남매를 정말 사랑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서 울분과 원망 섞인 이야기를 들었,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속상해하시거나 말을 끊거나 화내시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사랑하신 한 영혼을 향해서 비통함과 긍휼의 눈물로 그들과 공감하시며 교감하셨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영혼 사랑이 눈물로 교통되어서 영혼을 향한 진정한 사랑을 보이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 어떤 영혼과의 소통 하나도 소홀히 여기지 않으시며 영혼을 품고 눈물로 안타까워하시며 마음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눈물이 마르지 않을 수 있어야 진정하고 온전하게 영혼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 영혼에 대한 긍휼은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한 마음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도 같습니다. 사랑이 없는 인간적인 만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우리 모두가 영혼을 위한 눈물이 있는 섬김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두 번째로요, 예수님은 나라를 위해 눈물을 흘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예루살렘을 가시다가 예루살렘을 보시며 우십니다. 즉 예루살렘의 불신앙과 유대인들의 믿음 없음을 안타까워하시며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구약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면서 애통하듯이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민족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붙든 것에 대해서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서도 자신을 위해서 우신 것이 아니라 영혼과 민족과 애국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눈물이 메말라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흘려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닌 나라를 향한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민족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울지 못한다면 어찌 세계 열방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눈물이 한국교회를 향한 대한민국의 부흥과 회복을 위한 주님의 눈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눈물은 사명의 눈물이셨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계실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셨습니다. 그분은 자기를 죽음에서 구해주실 수 있는 분에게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통곡하며 우셨습니다. 인간의 죄악, 인류의 죄악을 위해서. 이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사명에 집중하시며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게 하신 가장 고귀하고도 아름다운 사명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내 눈물의 깊이는 어디까지입니까? 영혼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사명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눈물을 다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또 눈물이 없다면 주님께 주님의 눈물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기도회를 보내면서 이 땅에 온몸으로 우리의 인생을 공감하시기 위해 기꺼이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신 주님에 대한 사랑의 깊이를 다시 발견하셨습니까? 내일은 종려주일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사랑을 몸소 실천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고통당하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 십자가에서 직접적으로 내 죄의 고통과 슬픔, 아픔을 온몸으로 감당하셨습니다. 내 모든 것을 용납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와 상관없이 살지라도, 상관없다 할지라도 나는 너와 상관있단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몸으로 공감해 주신 전적 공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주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처럼 온몸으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온전하게 교감해 주신 분은 없으십니다. 우리의 죽음까지도 영원한 생명으로 바꾸어 놓도록 책임져 주신 분은 없으십니다. 그렇게 외로워도 힘들어도 우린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수고와 슬픔이 있는 인생일지라도 주님으로 인해 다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경청하셔서 십자가로 순종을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영혼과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사명으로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교회 공동체, 나라와 열방까지 모두를 향한 십자가 사랑을 몸소 실천할 때 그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넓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더 주님의 마음을 품어서 주님을 닮아가는 행복한 제자 공동체로 다 함께 끝까지 나아갑시다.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 사랑, 교회 사랑, 영혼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